자신의 이혼 소송 소식을 보도된 기사를 통해 알게 되었다고 말하는 방송인이 있어 화제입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가수 서인영인데요. 언론에 알려지기까지 남편이 이혼 소송을 제기했다는 사실조차 몰랐다며 너무 당황스럽다는 그녀를 두고 대중은 의아함을 자아내고 있어요. 얼마 전 소속사 생각 엔터테인먼트와의 계약마저 종결되었던 터라 그녀의 근황에 대한 확인이 다소 매끄럽지 못했기에 루머는 일파만파 더 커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첫 보도 이후 이것을 마냥 가짜 뉴스로만 치부할 수 없었던 것이 서인영이 직접 밝힌 바에 따르면 최근 남편으로부터 우린 성격 차이가 있다, 서로 맞지 않는다라는 내용과 함께 헤어지자는 말을 일방적으로 들은 적은 있다고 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녀는 남편과의 사이에서 어떠한 불미스러운 사건도 없었으며 이혼할 생각 역시 없다고 밝혔죠. 이와 같은 대응으로도 계속해서 논란이 커지자 따로 입장 표명까지 한 그녀인데요. 여기에도 특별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다만 불과 결혼 7개월 만에 이런 파경설이 나돌자 그녀의 이전 행적이 재조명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2002년 당시 고등학교 3학년이던 서인영은 주얼리 2집에 합류하며 연예계에 데뷔했습니다. 이후 가수 활동을 이어가던 중 2008년 우리 결혼했어요를 통해 속물이지만 것과 속이 같은 솔직한 캐릭터로 자리 잡았는데요. 크라운제이와 가상 부부로 전파를 타며 당시 개미커플로 엄청난 인기를 얻었죠. 그 여세를 몰아 2017년 JTBC에서 방영한 님과 함께 이 최고의 사랑에서 또다시 두 사람이 함께 의기투합했지만 두바이에서 촬영을 하던 도중 서인영이 스태프에게 욕을 한 사실이 드러나 논란에 휘말렸어요. 그 모습이 담긴 영상까지 공개되며 논란이 가중됐고 그녀는 한참을 자숙해야만 했습니다. 이때 그녀는 인성 논란에 휘말리며 엄청난 곤혹을 치러야만 했죠. 그 외에도 그녀가 몸담고 있던 그룹 주얼리의 왕따설도 존재하는데요. 활동 기간 동안 주얼리는 멤버가 많이 바뀌기로 유명했던 그룹이에요. 그중 조민아는 서인영, 박정아, 이지영과 함께 사집 활동을 함께 했었습니다. 조민아는 활동 기간에도 그들과 같은 밴에 타고 다니지 못한 채 댄서들과 함께 이동했다고 주장하며 파장을 일으킨 바 있어요. 3년 동안 왕따를 당했다고 밝힌 그녀는 재계약을 하지 못한 채 그대로 팀에서 퇴출됐다고 고백했는데요. 서인영의 결혼식조차 초대받지 못했다며 올린 글이 다시 한번 대중에게 회자될 정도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렇다면 조민아가 초대받지 못했다는 서인영의 결혼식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그녀가 밝힌 바에 따르면 결혼식 꽃값만으로 1억을 썼을 정도라고 하니 그 화려함은 가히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트와일라잇 콘셉트의 결혼식을 구현하기 위해 총 4,000단에 달하는 꽃을 한꺼번에 구매해 50여 명의 직원들이 결혼식 당일 새벽 1시부터 10시간에 걸쳐 밤샘 작업을 통해 4m 높이의 등나무 꽃터널과 신부 대기실을 완성했다고 하니까요. 일생에 단 한 번뿐인 결혼식이니 이렇듯 많은 돈을 들여 멋지게 치장하는 것도 모두 개인의 선택일 겁니다. 한창 잘 나가던 시절 서인영의 별명이 신상녀였던 것만 봐도 그녀의 과시욕과 허세는 보통 이상일 듯한데요. 경제적 능력이 출중해 자신이 번 돈으로 자신이 지향하는 가치를 소비하는 것에 대해 뭐라고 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서인영의 남편이 굉장히 검소하다는 사실이에요.
구멍난 양말을 신고 있는 남편의 사진을 자신의 SNS에 올리며 찡한 마음을 표현했을 만큼 남편 사랑이 유난했던 서인영이었지만 그 마음은 제대로 헤아리지 못했나 봅니다. 서인영은 방송에 출연해 남편의 카드로 구두를 사기도 했다고 밝혔는데요. 그런 일 때문에 자주 혼난다고 말한 바 있어요. 경제 개념 자체가 서로 너무나 달랐던 거죠. 그간 신혼생활이 너무 행복하다며 안정된 느낌이라고 말한 그녀와 달리 정작 함께 살았던 남편은 다른 마음이었던 걸까요? 이혼하자는 말을 남기고 당사자인 서인영도 모르게 소송까지 제기한 것으로 기사가 나오고 있는 것을 보면 말이에요. 이혼설에 대해 명확한 답변 없이 시간만 계속 흐르자 서인영 남편에 대한 루머까지 확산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녀의 남편이 ENA 예능물 나는 솔로 출신이라는 소문이 퍼진 것이죠. 특정 출연자가 서인영 남편으로 지목된 상황인데 그녀는 이에 대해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해명까지 한 상태예요. 만난 지 5개월 만에 결혼하고 심지어 식도 올리기 전에 혼인신고부터 했다고 밝힌 서인영은 드세고 강한 이미지와 달리 남편에게 꽉 잡혀 산다고 말해왔는데요. 샤워를 마친 남편을 위해 속옷을 대령하는가 하면 그를 위해 손수 커피 배달까지 한다고 해서 놀라움을 자아냈었죠. 그러나 결혼 3개월 차의 서인영은 뭔가 아리송하다고 하면서 깨소금도 아니고 안 행복한 것도 아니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어요. 게다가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고 말하기까지 했고요. 바쁜 남편의 일정 때문에 신혼여행까지 취소했다고 말한 그녀는 남편이 회사 일로 너무 바쁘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그간의 이러한 정황을 놓고 봤을 때 서인영이 그동안 해온 말은 거짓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그녀에게 남편의 행보는 폭탄이나 마찬가지가 아닐까 하는 추측이 나오는 것도 무리는 아닐 겁니다. 그녀의 결혼 생활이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는 조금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부디 서로에게 좋은 방향으로 잘 해결되기를 바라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